오피스텔 관리자나 뭐 관리소장입니다. 오피스텔 관리소장이나 빌딩 관리소장으로 가시는 게 가장 맞다. 그런 얘기입니다. 내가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. 말에 더 이상 토달지 말고 하라는 대로 하세요. 어, 이렇게 헛짓거리 해가지고 시간 낭비, 돈 낭비하지 말고. 오십 년생이시고요. 기계 설비 유지관리자 삼 교대 근무 삼백삼십만 원. 아, 괜찮습니다. 김춘생 선생님 축하드립니다. 그래도 연세가 있으신데 또 이게 철피디 지식 Playground 방송을 이렇게 또 보고 계시네요. 아, 굉장히 앞서 나가는 분이시다. 철피디 지식 Playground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시는 것만 봐도 굉장히 앞서 나가는 분이다. 그런 얘기가 드리겠습니다. 네, 감내할 수 있을지 괜찮지만 힘들 거예요. 군대와 달리 명령 지시로는 성격이 다르니까요. 그렇죠. 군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 이 사회생활을 적응 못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어, 그렇게 경직된 조직 안에서 이렇게 명령 체계, 아, 그런 문화에 이렇게 오랫동안 몸담고 있다가 사회로 밖으로 나오면 적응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적응을 당연히 못하지. 사회하고 군은 완전히 다른 데거든. 군대라는 그 이제 상명하복, 상명하복에 굉장히 경직돼 있는 조직에서 뭐 이삼십 년 동안 몸을 담고 있다가 밖으로 나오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죠. 자기 당하기 딱 좋고, 이 군인들이 좀 순진합니다. 아, 제가 봤을 때는 군생활 오래 하신 분들을